교우 여러분 밤새 안녕하셨지요? 삼월 십오일 화요일 아침에 나누는 보리떡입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사무엘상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한나가 기도로 아뢰었다. 주님께서 나의 마음에 기쁨을 가득 채워주셨습니다. 이제 나는 주님 앞에서 얼굴을 들 수 있습니다. 원수들 앞에서도 자랑스럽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구하셨으므로 내 기쁨이 큽니다. 주님과 같으신 분은 없습니다. 주님처럼 거룩하신 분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은 없습니다. 너희는 교만한 말을 늘어놓지 말아라. 오만한 말을 입 밖에 내지 말아라. 참으로 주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시며 사람이 하는 일을 저울에 달아보시는 분이시다. 용사들의 활은 꺾이나 약한 사람들은 강해진다. 한때 넉넉하게 살던 자들은 먹고 살려고 품을 팔지만 굶주리던 자들은 다시 굶주리지 않는다. 자식을 못 낳던 여인은 일곱이나 낳지만 아들을 많이 둔 여인은 홀로 남는다. 주님은 사람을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로 내려가게도 하시고 거기에서 다시 돌아오게도 하신다. 주님은 사람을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유하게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신다. 가난한 사람을 티끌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사람을 거름더미에서 들어 올리셔서 귀한 이들과 한자리에 앉게 하시며 영광스러운 자리를 차지하게 하신다. 이 세상을 떠받치고 있는 기초는 모두 주님의 것이다. 그분이 땅덩어리를 기초 위에 올려놓으셨다. 주님께서는 성도들의 발걸음을 지켜주시며 악인들을 어둠 속에서 멸망시키신다. 사람이 힘으로 이길 수가 없다. 주님께 맞서는 자들은 산산이 깨어질 것이다. 하늘에서 벼락으로 그들을 치실 것이다. 주님께서 땅끝까지 심판하시고 세우신 왕에게 힘을 주시며 기름 부어 세우신 왕에게 승리를 안겨주실 것이다. 아멘. 지난 한 주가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겠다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저 역시 참 긴 한 주를 보냈습니다.
한 국민으로서 생각해 볼 때는 받아들이기가 참 쉽지 않지만 신앙인의 자리에서 생각해 볼 때는 우리 할 일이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속한 한국기독교 장로회 신앙고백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는 사회의 제도적 개선, 조직의 민주화, 법제도의 개혁, 자유와 정의의 수립, 비인간화를 막는 일에 적극 참여해야 한다. 이런 일에서 바람직한 성과의 실현이 요원할지라도 인내와 희망을 가지고 정의의 증언을 계속해야 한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노력의 부족을 채우시며 끝내 완성하실 것을 우리는 믿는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기장의 신앙고백서는 계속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의 평화는 투쟁 속에 있으며 우리의 생명은 죽음의 그늘에 있고 우리의 기쁨과 감사는 눈물과 고통과 함께 있으며 우리의 희망은 반그리스도적 세력의 위협을 받는다. 그러나 우리는 그 마지막 때에 모든 것이 밝히 드러나고 모두 회복되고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과 영원한 삶이 있을 것을 믿는다. 우리는 너무 어려운 승리와 너무 쉬운 패배를 반복적으로 겪으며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때로 우리의 노력이 허공에 흩어지는 것 같고 역사의 수레바퀴는 쳇바퀴만 돌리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좌절스러운 마음이 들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끝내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신다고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을 예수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항상 지는 싸움을 반복하시면서도 예수님은 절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굳건한 믿음은 죽음의 절망마저도 뚫어내고 부활과 희망의 빛을 세상에 비췄습니다. 이런 예수님을 우리의 주님으로 고백하는 한 우리도 그 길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삶은 계속해서 흔들리고 연약한 우리는 더더욱 흔들리겠지만 우리를 향한 주님의 믿음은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부족한 우리를 믿어주시는 주님을 믿고서 다시 한번 자리를 털고 일어나 마음을 굳게 해야겠습니다. 주저앉은 옆 사람의 손을 붙들어 일으키고 서로의 눈물을 닦아주면서 계속 힘을 냅시다. 아이들의 웃음소리에 힘을 얻고 서로의 헌신에 위로와 용기를 얻으면서 계속해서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갑시다. 우리는 부족하지만 그 부족함은 끝내 주님이 채워주실 것입니다.
오늘 앞서 읽은 사무엘상의 본문은 한나의 기도입니다. 한나는 아이를 낳지 못해서 서러움을 당했습니다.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당시에는 아이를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은혜와 연관지어서 생각했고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성은 서러움을 당해야 했습니다. 한나가 겪는 상황은 삼손 이후로 사사가 끊긴 그 이스라엘의 절망스러운 상황과도 같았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이 더 이상 없는 그런 이스라엘의 상황은 한나와 같이 고통스럽고 희망이 없고 열매가 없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나는 끈질기게 기도합니다. 자신을 하나님의 은혜에서 소외되지 않게 해달라는 기도, 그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께 계속해서 끈질기게 드렸고 마침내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셨습니다. 사무엘을 보내주신 것이지요. 그리고 사무엘을 주님께로 맡기기로 한 그 한나는 자신의 기도대로, 자신의 약속대로 사무엘을 주님께 맡깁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을 하나님께 맡기고서 드리는 한나의 기도, 한나의 노래입니다. 팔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난한 사람을 티끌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사람을 거름더미에서 들어올리셔서 귀한 이들과 한자리에 앉게 하시며 영광스러운 자리를 차지하게 하신다. 이 세상을 떠받치고 있는 기초는 모두 주님의 것이다. 그분이 땅덩어리를 기초 위에 올려놓으셨다. 한나의 기도는 자신의 서러운 처지를 벗어나는 데서 오는 그런 개인적인 감사 기도의 차원을 넘어섭니다. 한나는 자신의 개인적 문제를 넘어서 역사 안에서 일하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고통과 소외를 직접 경험했던 한나는 자신과 같은 사람들을 일으키시는 하나님께 절절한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억울한 자리들을 일으키시는 주님의 섭리를 큰 소리로 노래합니다. 이런 한나의 노래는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임을 선포하면서 세상 질서의 전복을 외치는 그 마리아의 노래와도 닮아있고 또 홍해를 건너고 나서 기쁨의 노래를 부르는 미리암의 노래와도 닮아 있습니다. 한나도 마리아도 미리암도 새로운 역사를 펼치실 하나님을 노래하고 칭송하는 것입니다. 애굽의 군대와 병거는 강력해 보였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한나를 비웃고 괄시하는 자들도 그 세력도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는 먼지와 같았습니다. 한나의 기도로 사무엘이 세워졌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새로운 역사를 맞게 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도 한나와 마리아, 미리암처럼 개인적인 차원의 기도를 넘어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지는 세상을 계속해서 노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기도하면서 나아갈 때 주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부족함을 반드시 채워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서럽고 억울한 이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 주님의 은혜와 구원의 역사가 펼쳐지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 새로운 세상이 다시 열리게 하소서. 기도하고 애를 써도 주님이 침묵하시고 응답을 더디하실 때 그때도 우리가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계속해서 새로운 세상을 노래하며 새로운 역사를 이뤄가게 하소서. 상심하고 낙담할 때마다 우리의 일상 속에 숨겨진 희망과 가능성을 우리가 보게 하시고 서로를 다독이며 힘을 얻고 서로를 통해 다시 한번 일어서게 하소서. 절망하지 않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